이번에는 저번에 삼재에 대해서 여쭤봤었는데 방생.
네.
도대체 방생을 왜 하는 거예요, 방생?
음, 저희가 저번에 삼재하고 홍수마귀를 동짓날 했거든요. 네. 동짓날도 하지만 삼재하고 홍수마귀를 정월달에도 해요. 근데 이번에는 방생도 함께 하려고 하는데, 방생은 왜 하냐면은 우리가 보통 어, 내가 살생을 하면은 그 업이 생긴다 그래요. 근데 방생은 그 업을 내가 소멸을 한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방생의 의미가 하나의 업장 소멸도 마찬가지예요. 그 생명을 하나 내가 놓아줌으로 해서 살림으로 해서 내 나의 업장, 업장을 그 물고기가 물길을 가르듯이 소멸해 주라는 의미도 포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정, 정월달에 삼재와 홍수매기, 방생까지 함께 들어갑니다. 이 방생을 많이 해야 하는 거는 우리가 그 방생을 한 생명을 살리잖아요. 그러면은 가족들 간에 이 생명이나 이 수명, 수명 장수도 이어지고, 그리고 병환으로 아픈 사람은 치유의 효과도 있을 뿐더러, 그리고 정신이 어지럽거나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 마음이 아픈 사람들은 방생을 함으로써 그 물고기가 맑은 물로 헤엄치듯 정신도 맑게 되고 마음도 치유된다는 효과예요. 말 그대로 그러면은 방생을 하면 내 병도 다 나나요? 그런 건 그런 뜻은 아니고요. 그만큼 내가 좋아진다. 그 효과, 치유의 음, 치유의 또 하나의 치유의 방법, 방식이거든요. 방생을 한 번 한다고 이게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 말 그대로 방생은 여러 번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삼재와 홍수마귀는 일 년에 한 번을 한다면은 방생은 내가 꾸준히, 우리가 보통 보면은 어, 칠성줄이나 용궁줄, 산신줄 이렇게 태어난 아이들도 계시고, 그리고 자기 사, 사주에 보면은 그런 줄력이 있어요. 특히나 내가 용궁줄력이 있다면은 방생을 많이 하면은 그만큼 많이 닦이고, 돈이 있으면 당연히 굿을 하든 치성을 하든 그걸로 풀어갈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내가 여유가 없으면은 방생을 많이 하고, 그럼 방생은 꼭 저희 같은 어, 제자님이나 이런 곳에 오셔서 해야 되냐? 이게 제일 사실은 좋아요. 왜? 방생을 하기 전에 저희도 나름 제를 지내거든요. 용왕님께 제를 지내고 하니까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내가 물고기를 사서 나는 몇 년생 누구누구 어디 사는 누구입니다 하면서 방생합니다. 업장소멸, 업장소멸, 업장소멸 이렇게 세 번씩 외치면서 방생을 해주는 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저희는 이제 정월달에 한 번 더 삼재풀이, 홍수마귀, 그리고 방생까지 함께 하니까는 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연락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